폭염에 가뭄까지 덮쳤습니다. 학교들은 일제히 문을 닫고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Kagaya dun sa ano, sa bahay. Doon yung may internet tapos sobrang init, di ka makapag-focus.
아이고, 큰일 났네. 우짜동.
Kasi minsan nahihilo ka, ganun.
아, 공항 냄새 좋다. 등록 어렵네. 스카이 허브 라운지. 아, 예. 공짜밥을 먹을 생각에 그는 신이 났다. 아, 빨리 들어가고 싶다. 라운지. 음식을 보긴 했는데 혼자 4인 자리에 앉아서 마음이 불편한 무초. 그래도 꾸역꾸역 먹는다. 순서를 지켜서 샐러드부터. 개밥이 개밥. 육개장에다 볶음밥 말았어. 개밥을 다 먹고 비행기를 타러 간다.
아, 이 복도가 되게 기네.
전날 너무 설레어서 잠을 자지 못한 무초씨. 비몽사몽간에 필리핀 세부 상공에 도착하였다.
아, 정신 하나도 없네. 이 트러블인 거 하나도 안 하고 왔네. 이 와중에 핸드폰 삥삥 하면서 뭐 로밍 요금 나간다 해서.
이트라블을 미리 등록하지 않아 혼이 나가 있는 무초씨.
아, 도착하고 지금 거의 뭐 1시간 반을 헤맸네. 사람들 다 빠졌다. 인터넷 연결도 안 했는데 해외 데이터 사용료 11,000원 나왔다 해서 미친 것들. 두 군데가 있네.
Welcome Philippines.
아, 오케이. 아, 기사님이 되게 유쾌하시네. 일단은 400페소 부르는 거 300페소로 가기로 했고, 나 말을 어떻게 바꿀지 모르겠어. 모알보알 간다 그러니까 자기 택시 타고 가자고. 뭐 다른 사람들 듣던 데 그대로네. 아이고, 일단은 유심칩 안 만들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가요. 일단은 뭐 모알보알까지 여정은 그리 힘들 것 같지 않으니까 가서 그랜드 가이사노몰에서 상황 봐서 만들든지 아니면 숙소로 먼저 가든지 그렇게 할 거예요. 쉽지 않은 여정이겠네요. 일단은 공항에 유심 가격이 가장 싼 게 550페소더라고요. 비싸. 그래서 30일짜리 밖에 안 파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사람도 너무 많고 언제 살지 모르겠더라고. 다 사고 나면 한 5시 넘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벌써 3시 27분 됐는데 언제 사겠어. 이 travel도 안 돼가지고 너무 늦게 나왔는데. 다리 풀렸다. 내가 버스 터미널이다. 저기만 이렇게 줄이 많고 저기 줄이 없는데 이유가 있었네. 모알보알 간다니까 여섯 표권을 하네. 하하하. 터미널은 작아요. 짝짝짝. 9페소. 9. Thank you. 한참 더. 모알보알 너무 퍼. 화장실도 있다. 돈 받는다, 돈. 나도 뽀. 만주하고 깔라만시 주스 파는데 100페소라는 것 같은데? 뭔가 사기 사기 있으면 저 깔라만시 주스가 100페소라는 거야. Wow. Wow.
중간에 휴게소에 한번 들렸다 가는데 아는 게 없어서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전날 라운지에서 폭식한 게 소화도 덜 됐고.
졸리비요, 졸리비. 버스 좀 일찍 내려가지고 그랜드 가이사노 몰 앞에 내려서 걸어왔는데 뜨거워 죽겠어요. 와, 장난 아니다.
유심카드 살라 그러니까 9시 반부터 하니까 지금 이제 7시 50분, 시간 너무 많이 남았고 또 가이사노몰까지 다시 가야 되고 숙소로 먼저 들어가서 체크인 안 될 거고 짐 맡겨놓고 다시 나올까 고민 중. 수많은 호객을 제끼고 파낙사마 로드를 걸어간다. 다리가 후들거린다. 잠을 못 자서 그렇다. 로밍 데이터 써도 안 했는데 11,000원 결제된다는 소리가 마음이 무겁다. 벌써부터 핀다이렉트랑 어떻게 싸워야 될지 머리가 아프다. 날이 뜨겁다. 사부자 걸어가 보자. 확실히 바나나 나무가 이래 딱 있으니 아, 왔구나 싶네. 진짜 덥다. 차는 개 많이 당기고. 다 왔디. 아이고 힘드네. 이게 중간쯤에 있으니까 얼마나지. 파낙사마 로드 끝이면 못 가, 못 가. 차였어? 인터넷이 안 돼서 예약을 못 했네. 밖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크네. 지금 체크인은 2시 반이고 지금 안 되고 샤워하고 화장실은 써도 된대. 가방 맡겨놓고 바지 너무 더워서 갈아입으려고 샤워하고 들어왔어. 야, 저기 뭐 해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예쁘네. BBQ 그릴. 하하, 아까 걸어왔는데 타고 가네. 행복하구만. 행복한 모습. <laughs> 심카드 사러 다시 나왔어요. 9시 반에 지금 타고 나와가지고 11시 45분에 타고 들어간다고 예약해놨거든요. 거리 이쁘다. 아까는 왜 안 보였지 이게? 하늘도 맑네. 아침이라서 그랬구나. 지금 이 동네에 반팔로 다니기에 너무 허연다리다. 와, 내가 이렇게 하얀 사람일 줄이야. 꿈에도 몰랐네. 이거 21기가 쓴다는데 60페소라는데 맞는지 모르겠다. 이 가격이 Cash in, cash out. 몰라, 60페소면 맞는 건가 모르겠다. 너무 싸게 샀는데. 나는 그 글이 100인 줄 알았는데 60이라네. 글 희한하게 쓰네. 아무튼 너무 빨리 해결했는데 가이사노몰 가서 할랬는데 가이사노몰 가서 buko 주스 사 먹어야 되겠다. Go go. 아, 이게 잘 돼야 very good이지. 안 되면 목 잡아 빼러 온다. 여기가 천국이 이로세. 심카드 사러 왔는데 살 필요 없어졌네. 슈퍼마켓. Medium 사이즈로 시켰어요. 웽 갈리고 있네. 58페소. 장난 아니네. 야, 이 옷 개 마음에 드는데. 아, 이거 발보다 큰 거 한국에서 지고 싸고 왔는데 300페소밖에 안 하네. 7,500원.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와서 사세요. 2층인데 저쪽에 가면 래시가드도 있고 수영복도 있고 빤스도 있고 다 판다. 싸다. 티셔츠만 4,000원 밖에 안 하고 이런. 오, 커피. Strong and creamy 커피. 잠 못 자겠네. Root beer 무슨 맛인가 한번 사먹어야지. 100, 1kg. 건데 다 사이즈가 요만하노. 아, 작다. 화재 쪽에 가는데 시장이 형성되어 있네요. 요 meat shop, 제임스 meat shop 맞네. 예, 식당 같네. Bake shop 빵집이고 이제 반찬 팔고. 여기는 생닭하고 이런 거 막 파네. 우와, butcher들이다. Butcher들. Butcher. 오, 드디어 바다다. 물색이 제법이네.
오, 방카보트. 아, 과일 파는 데인데 망고스틴 씨알 좋은데 250달러 그러고 망고는 얼마인지 모르겠네. 오. How much mangosteen?
300 1 kilo.
예? 300?
1 kilo.
어. 삐. <laughs> 여기는 서피. 그러네. 망고는 100에서 130 정도 수준이고, 아까 저기 시장 비싼 데는 150 부르고, 망고스틴은 250에서 300 그 정도네요. 비싸네. 또 졸리비 다이어트 코크 spicy 164. 맛에 정신이 없다. 가기 싫어하네. 망고 2개 60. Beach로 가는 길이야. 확실히 여기 뭐가 많네. 2시 15분에 데려다 달라 그랬어. 데려와 달라고. 조금만 놀다 들어가야지. 여기가 운영 시간표고, 이게 자기가 여기 좌석을 자기가 움직일 시간에 붙이면 돼. 여기 한인마트 있는데 여기가 포인트네요. 멋진 차량. 자, beach로 가보겠습니다. 선글라스고 뭐고 다 벗고 왔습니다. 방수팩만 들고. 백 하나 샀쥬. 어휴, 크다. 수경하고 들고 왔는데 헤엄칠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일단은 뭐 한번 그래 보고 그 다음 생각하자. 얘가 제일 핫하네. 사람들이 많네. 아이 좋아. Aqua shoes 갈아 신었습니다. 힙하네. 아, 이 골목 따라 내려가야 칠리바가 나오네. 여긴 천국이 분명해. 이쪽에 옆에 바다로 들어가야 된다. 땡땡땡.
댕댕댕댕댕댕댕. 필리핀 댕댕. 어짜. 어짜 짜자. 생각보다 물에는 잘 뜨네. 깊이는 못 들어가겠네. 아이고, 씨. 배 밑에 물고기 많은데 찍으러 가다가 발이 쥐가 나가 죽는 줄 알았네. 어, 다리야. 아, 깜놀.
역시 찡쫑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찡쫑.